반갑습니다. 피곤해 죽겠을 남자입니다. 집에서 영상 찍을 때마다 바닥에 털 같은 거 떨어져 있지 않나 항상 불안한데요. 오늘은 이상이 없네요. 아무튼 오늘은 이제 릴리 화이트가 또 부활을 했거든요. 바로 이 친구입니다. 어... 보자. 삼월 이일 날 나왔던 알이고요. barb하고 공이 번 이제 어스트랄 릴리 화이트 사이에서 나온 아이고요. 색깔 자체가 이쁘게 잘 나와줬는데요. 등이 꽉 찬 게 아주 이쁘게 나와줬습니다. 귀엽게 생겼죠? 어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옆구리가 저런 식으로 나가 알록달록했었는데 새끼도 그대로 닮아서 나왔고요. 전반적으로 다 이쁜 릴리 화이트가 태어났어요. 저는 새하얀 아이들도 좋지만은 이런 식으로 색깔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 아이들도 좋아하고요. 옆에 있는 A는 보자, 오월 팔일 날 이제 어린이날 전후로 나온 아이니까요. 뭐 어린이날에서 어린이들을 만들었나봐요. 아무튼 오, 이 친구 이쁘게 나왔네요. 자, 이렇게 식으로 넣어주고요. 저는 키친타올을 한 여섯 장 정도 깔아준 다음에 수분을 조절하고 그 위에 이렇게 뚜껑을 덮어주거든요. 그러면은 아무리 못해도 한 사, 오일 동안은 수분 유지가 되고요. 옆에 있던 알, 이것도 이제 동배인데 이 친구도 같이 끼워놔야 되는데 지금 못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. 이럴 때는 조금씩 이렇게 자극을 준 다음에 다시 닫아두면은 한 하루 이틀 사이로 다 다시 태어날 겁니다. 아이고. 이러고 이제 넣어주면은 끝. 자, 이 친구는 이제 위에다가 정보를 써놔야죠. 네임펜으로다가 음, 이렇게 하고, 오늘이 오늘이 며칠이지? 십구 일. 그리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모든 건 끝났습니다. 그리고 첫 번째 탈피가 끝나고 나면은 피딩을 하면 됩니다. 오늘도 귀여운 크레스티드게코가 잘 부활을 해줬어요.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요즘에 저희 매장에서 이 릴리 화이트를 데려가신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. 제 와주 채널을 보고서는 이 아이들이 입양해 주시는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추가로 요거 도자기 은신처 홍보하도록 할게요. 저희 엄마가 도자기 가마에 넣어서 구워낸 은신처인데요. 물 뿌리면 물을 흡수를 해요. 그리고서는 이제 뭐 벽에 묻은 이런 똥 같은 거는 물에 씻어주면 바로바로 재워지고요. 습식 은신처로도 탁월합니다. 많이들 구매해주세요. 판매 금액의 칠십 퍼센트는 저희 어머니께 들어갑니다. 감사합니다. 평바.